공정한 시각, 따뜻한 관찰. YTN 해직 기자 노종면의 뉴스바. 이제는 초대석으로 함께합니다.
이 시기 법 속의 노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지난 일요일 전국 노동자 대회에서 신승철 민주노총 위원장이 한 말입니다. 신승철 위원장은 이 말을 마치자마자 미리 준비해간 종이 한 장을 찢어버렸습니다. 민주노총이 합법적인 노조임을 증명해주는 설립 신고증이었습니다. 오늘 전태일 열사 43주기를 맞아 노동자와 노조 그리고 노동운동의 현주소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노총 신승철 위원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신승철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혹시 모란공원에 계신가요?
아직은 사무실이고요.
네.
요 인터뷰 끝나면 바로 출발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난 일요일 전국 노동자 대회에 많은 분들이 모이셨는데요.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예, 그간의 노동자들에게 가해진 탄압에 대한 분노가 예년보다 많은 노동자들을 집회 장소로 모이게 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한 5만 명이 모이신 건가요?
5만 명에서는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뭐 노동자들이 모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노동자의 목소리가 널리 알려지는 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언론 보도가 충분했다고 보시는지요?
부족하죠. 많이 왜곡돼 있고, 보수 언론들은 사실을 보도해주지 않고 노동자의 목소리를 이야기하지 않았고 아주 선정적인 장면만을 내보낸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잠깐 옆으로 새서 한 가지만 여쭤보고 진행을 하면은 조선일보를 보니까요.
예, 예.
그 뭐 노동자 대회 뒤에 쓰레기 더미가 막 쌓여 있다 이렇게 사진까지 찍어서 문제를 삼았던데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예. 저희가 많은 인원이 모이니까 집회 장소에서 집회를 진행하는 사람들이 쓰레기 봉투를 놓아주고 이제 그걸 다 큰 것들은 모으고 그래도 남는 쓰레기들은 저희가 이제 청소하시는 분들에게 이게 비용을 지불하고 치우고 정리를 하는데 아마 그 행진에 바로 나간 그 직후에 장면을 사진으로 찍어서 내보낸 모양입니다.
네. 네. 그리고 과거에 민주노총 집회 그 사례를 보면은 그 청소하시는 분들한테 그 일을 맡기면서 뭐 일부 도와줄까 그러면 그분들이 폐지를 모아서 또 따로 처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놔두라 이렇게 요구를 한다고 들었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저희들이 이제 뭐 자기들 요구들을 서로에게 알리는 홍보물이 많기 때문에 저희들은 뭐 이렇게 뭐 음식물 쓰레기나 이런 게 아니고 전부 홍보 전단들이기 때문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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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들이 그걸 폐지로 활용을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그 전국 노동자 대회에서 법 속의 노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데 어떤 취지의 말입니까?
박근혜 정부 민주노총이 합법 조직이 아니었을 때는 잘못된 제도를 바꾸기 위해서 민주노총이 투쟁을 했고 그 속에서 합법성을 쟁취했습니다.
네. 네.
그 이후에 법이 허락하고 있는 노동조합들에게도 노동조합이 아니라고 통보를 하고 이미 발급된 설립신고증을 취소하고 그 다음에 이 땅의 수많은 노동자들 중에 반을 차지하고 있는 비정규 노동자들에게는 노동자가 아니라고 설립신고증을 내주고 있죠.
네.
그리고 노동조합이 그것을 요구하는 투쟁을 하면 정부는 법을 내세워서 구속시키고 해고시키고 그다음에 손배가압류 소송을 진행합니다.
예.
그런 속에서 노동자들이 자기 얘기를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하지 않는다면 민주노총에게 그리고 노동자들에게 그 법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미 법이 강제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을 적용받고 또 한편에서 사용자들은 법을 넘어선 탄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노동자에게 잘못된 불법 파견이란 판정을 받아도 6년간 그 법을 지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자에게는 아무런 제재를 가하지 않고 노동조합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노동자를 해고시켜도 사용자는 기소되지 않고 그 다음에 이미 뭐 창조 컨설팅을 비롯한 노조 파괴 공작을 서슴없이 불법 노동행위를 자행해도 기소되지 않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예.
그런 노동자들에게 대한민국의 법이란 어떤 의미인가를 되새겨 봤을 때 저는 노동자들에게 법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보호되지도 못하고 그 법에 의해서 오히려 탄압받고 고통을 겪고 있는 법이 민주노총에게 노동자에게 무슨 의미가 있나라는 고민 속에서 그런 저희는 이제 합법 속에 갇혀진 것이 아니라 저들이 우리에게 가해지는 불법에 맞서서 모든 행동을 다하겠다는 의미였습니다.
예. 네. 네, 뭐 말씀의 취지에 충분히 공감이 갑니다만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투쟁 방안을 생각하고 계신지 여쭤보게 됩니다.
하반기는 노조법 2조를 중심으로 한 국회에서 법 개정 투쟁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그 연금을 비롯해서 철도 민영화 문제가 민주노총의 핵심적 주요 투쟁 의제입니다. 그에 맞춰서 국회 법 개정 투쟁을 중심으로 그 소속된 노동조합들과 그 연맹, 그 다음에 총연맹이 사회적 여론을 확산시키고 그를 통해서 우리들의 투쟁의 요구들을 관철시켜낼 생각입니다.
네. 네. 그런 투쟁을 일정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예를 들면 뭐 집회를 하게 되면 뭐 신고되지 않은 거리 행진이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또 경찰과의 충돌이 빚어질 때
예, 예.
예.
물리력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용한다든가 이러한 의미에서 법속의 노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건지요?
예, 예. 뭐 그것까지 감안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민주노총은 80만이 모인 조직인데요.
예.
뭐 위원장이 물리력을 동원하라 해서 동원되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러니까 분노를 그냥 자연스럽게 표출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것이 때로는 조금은 물리력으로 표현될 수도 있고, 뭐 다른 표현 방식까지를 다 용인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나 이제 그런 의사결정은 민주노총 조직 내에서 이런 여러 가지 회의 단계를 거쳐서 결정하시겠죠.
예, 예.
네.
예, 그렇죠.
네.
예.
뭐 노동계 여러 현안이 있습니다만 그 최근 불거진 전교조 문제 또 공무원 노조 탄압 문제가 그나마 그래도 언론에 많이 오르내리는 것 같아요.
예, 예.
이 두 문제에 대해서 민주노총 차원의 대응 방안을 갖고 계십니까?
예, 이미 전교조는 대책위를 구성했고요.
네.
공무원 노조도 또한 국정원 수사에 대한 물타기로서 공무원 노조만을 탄압하고 있는데, 뭐 2차로 진행될 압수수색에 대해서 민주노총은 지역별 대책위를 구성하고 대응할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공무원 노조하고 전교조의 기본권 문제, 그 다음에 그 선거 개입의 문제는 선거 개입의 문제로 국정원 수사에 대한 물타기를 하고 진행하는 현재 상황은요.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이 OECD에 가입을 하게 되면서 노동감시 특별 대상국, 감시 대상국이었습니다.
예.
그 속에서 특히 교원과 공무원의 노동조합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조항이 있었습니다. 그걸 중심으로 특별 노동기본권을 보장한다는 의미로 정부는 얘기를 했고, 그 이후에 그 특별감시 대상국에서 제외가 됐죠.
예.
그런데 저희는 국제적으로도 이 교사 공무원 노동기본권의 문제를 중심으로 OECD 투악 노동자 회의에서 다시 한국에서 노동자들에게 특히 교사 공무원에게 노동기본권이 주어지지 않고 있다는 현실을 정확하게 알려내고 다시 특별 감시 대상국으로 지정할 것을 요청할 생각이고요.
네.
그 이후에 그 이외에는 이미 구성된 대책위를 중심으로 사회 여론화를 분명히 조직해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공무원 노조, 전교조 또한 뭐 자체적으로 법적인 대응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압에 대해서는 시민사회단체까지를 포괄해서 공무원과 교사들의 기본권의 문제를 분명하게 주어져야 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하고 거기에 맞선 투쟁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현대자동차 하면 뭐 대단히 큰 노조고요.
예, 예.
네, 그래서 여러 파업 투쟁이라든가 이럴 때 앞장서왔던 그런 사업장인데 이번에 무파업 실리 노조 뭐 그렇게 부르더군요.
예. 예, 예.
예, 이제 앞으로 비정규직 현대차 비정규직 노조와의 관계 뭐 이런 것들도 걱정이 될 텐데 어떻게 보십니까?
무파업 실리 노조라는 것은 지금 당선된 지부장이 그때 당시에 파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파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한 명칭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네,
근본적으로 노동조합이 우리는 파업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선언한다고 해서 그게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예를 들면 현대자동차 회사가 노동조합을 탄압하고 노동자에게 불당한 행위들을 하게 되면 아무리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이 무파업 실리노조라 하더라도 조합원의 뜻에 의해서 파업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노사관계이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경향적으로 파업보다는 대화를 주장할 수는 있겠죠.
예,
그런데 그것이 노동조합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그리고 현대차 비정규직 노조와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근본적으로 노동조합이기 때문에 서로 대화하고 그다음에 자기의 현안에 대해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면서 풀어나간다면 저는 뭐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노조와 현대차 정규직 노조가 크게 문제를 뭐 해결하지 못할 정도로 갈등의 요소들을 만들어낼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그건 노동조합이기 때문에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에게 지원할 수 있는 방안들을 충분히 찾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 비정규직 노동자 100만 명을 조직하는 자금으로 200억을 모으겠다 이런 계획을 내놓지 않으셨습니까?
예.
예, 모금이 시작된 건지요?
아직은 모금 시작은 안 돼 있고요.
네,
지금 이제 저희들이 그것을 좀 더 결의 높은 사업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안을 준비 중에 있고요.
네.
그걸 중집 중앙위는 이미 거쳤기 때문에 대의원대 결의를 통해서 내년도 1월에 모금을 시작할 생각입니다.
아, 그럼 이제 그 대의원대회만 남은 건가요?
예, 예.
네. 그 뭐 일부 사업장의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정규직 노조가 먼저들 생겼기 때문에 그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이렇게 끌어안는 노력이 좀 뭐 그동안은 어떤 필요성에 대해서 못 느꼈을 수도 있고요.
예, 예.
또는 막연한 이질감 때문에 배척했던 것일 수도 있을 텐데,
예, 예. 예.
지금 현재 민주노총 내부의 정규직 노조와 비정규직 노조 어떤 인식의 차이, 뭐 이해의 차이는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그런 갈등은 없습니까?
있는 데도 있고요. 갈등을 슬기롭게 해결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음,
그건 자기가 처해진 입장에서 자기 문제를 중심으로 고민하다 보면 사업장 내부에서 정규직 노조와 비정규직 노조가 겪는 문화적 차이도 분명히 있을 수 있고요.
네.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비정규직의 목소리가 더 이렇게 그 사용자로 가기보다는 자기하고 다른 보다 나은 대접을 받는 정규직에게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근데 저희가 200억을 모은다라고 하고 비정규직을 조직화하겠다는 사업 속에는 단순히 돈을 모으고 비정규직 노조를 조직하는데 돈을 투여하기 위해서 돈을 모으는 사업 이외에 지금 말씀하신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갈등을 해소하는 조직 문화를 혁신해내고 정규직들이 돈을 더 많이 내서 비정규직 노동자를 조직화해 나가는 사업에 앞장서자.
예. 네.
이 사회는 절반이 비정규직이고 그 비정규직의 대다수는 비정형 근로를 통해서 정규직 노동자들의 임금의 절반밖에 받지 못하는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노동조합이 근본적으로 자기의 이해관계와 자기의 요구를 중심으로 운영이 되지만 보다 더 큰 취지는 평등입니다.
네.
모든 노동자들이 평등해야 하고 모든 노동자들에게 똑같은 기회가 부여돼야 된다는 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시간은 걸리겠지만 노동조합이 비정규직 노동조합에 대한 갈등적 요소를 계속 가져갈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이건 좀 원론적인 질문입니다.
예, 예.
제가 잘 모르는 부분이어서요.
예, 예.
동일 사업장에서 정규직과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공존을 하고 있는데 노조를 따로 이루는 것이 낫습니까?
예, 예.
아니면 하나의 노조로 형성되는 것이 그것이 더 바람직합니까?
그건 이제 상황에 따라서 차이가 좀 있는데요.
네.
저희는 이제 금속노조 같은 경우에는 141노조를 얘기하고 있죠.
네.
그래서, 그 규모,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규직 규모보다 비정규직 규모가 훨씬 작은 곳은 노동조합 활동을 하기도 어렵고 회사의 탄압을 막아내기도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럴 때는 정규직 노동조합이 조금 나서서 힘을 모아주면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조직돼서 활동하기가 훨씬 쉽죠.
네.
그런 경우는 노동조합이 같이 있는 게 훨씬 바람직하고요.
네.
그 다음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일정 부분 규모가 되고 활동력을 가지고 난 다음에는 자기들 목소리를 얘기할 수 있는 조직이 바람직하겠죠. 근데 그것이 저희 내부에서 원칙은 정리되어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같은 노동조합에서 지회로 활동하는 노동조합도 있고요.
예.
아직은 서로 다르게 노동조합을 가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원칙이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주어진 조건과 상황에 맞게끔 노동조합이 조직돼서 자기 활동력과 투쟁력을 갖는 시기까지 이상적인 조직 형태를 유지하는 게 훨씬 더 바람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비정규직 노동자 조직 자금으로 200억을 모은다고 하셔서 혹시 지금 분리돼 있는 그런 노조 같은 경우에 통합하는 그런 것을 목표로 삼고 있나 그랬는데 그건 뭐 오해군요.
예, 예. 예, 예. 이제 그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조직문화 혁신 사업이라는 걸 통해서요.
네.
조직의 이상적 형태는 구성원들이 동의될 수 있는 조직 형태가 저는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그러니까 원칙이라는 것을 결정하고 내릴 수 있지만 구성원들이 자기 요구를 관철하고 자기 노동조합의 활동력을 더 크게 갖기 위해서 이상적인 조직 형태는 조합원들이 선택하게 돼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는 그것을 그러니까 운동으로서 그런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이지 이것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조직적 강제를 중심으로 운동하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달 초에 그 노동정치연대라는 그런 모임이 출범을 했던데요.
예, 예.
여기에 민주노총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까?
예, 예. 그 민주노총이 거길 참여하는 것은 아니고요.
네.
노동정치연대는 노동 진영의 진보정치 운동을 새롭게 만들자라는 하나의 경향입니다.
네.
그래서 민주노총에 있는 노동운동을 한 활동가들이 모여진 조직이고요.
네.
저는 민주노총은 노동정치연대가 됐든 민주노총 내부에 존재하는 다양한 의견을 가진 정치단체들을 다 모아서 민주노총의 정치 사업을 벌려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저희 민주노총 정치위원회가 대중적 사업을 통해서 지역정치와 생활정치를 내걸었고요. 그 안에 노동정치연대가 함께 할 수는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삼성 얘기를 잠깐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시간이 한 4, 5분 정도 저희한테 할애가 돼 있는데요.
예, 예. 예.
지난 10일 그 전국 노동자 대회가 있었던 날 서초동 삼성 본관 앞에서 열린 고 최종범 열사 추모 및 삼성 규탄 집회.
예, 예. 예.
예, 거기도 꽤 많은 분들이 모였던 것 같은데 몇 분 정도 가셨죠?
저는 거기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만, 한 1,000명, 1,500명 정도 참석한 걸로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삼성 본관 앞에서 집회를 벌인 전례가 있었나요?
없었을 겁니다, 아마.
네.
예.
삼성 문제가 여러 분야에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예견된 일일 수도 있을 텐데요.
예, 예, 예.
특히나 그 삼성의 노조 파괴 문건이 삼성도 자기네들이 작성했다고 인정한 문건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삼성 문제에 대해서 특별히 민주노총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있나요?
일단 삼성전자 서비스 노동자와 금속을 중심으로 지속적인 엊그제 집회는 시작이고요.
네. 네.
삼성전자 서비스 노동자들의 분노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미 최종범 열사가 배고파서 못 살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자결을 하셨기 때문에 그 문제를 중심으로 삼성전자 서비스, 그 다음에 금속노조가 투쟁을 할 거고요.
네. 네.
민주노총 차원에서는 삼성과 관련된 아까 말씀하신 노조 파괴 문건을 중심으로 모여있는 대책위원회, 그 다음에 삼성의 그 백혈병 문제를 중심으로 투쟁하는 대책위원회, 이런 모든 단위들을 묶어가지고 시민사회단체까지 참여를 요청하면서 대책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 대책위원회에서 이후에 삼성의 무노조 전략과 노동 탄압에 대한 대응에 맞서서 투쟁을 준비하고 있고요.
네.
뭐 예를 들면 삼성전자 서비스 센터 앞에서 1인 시위를 전국적으로 조직할 거고요.
음.
그 다음에 금속노조와 삼성전자 지회를 중심으로 이후에 제2차 집회 투쟁도 계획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삼성노조 탄압에 대해서 국제적으로 보장하고 있는 ILO의 결사의 자유위원회 제소를 할 생각입니다.
네.
그리고 국제노총과 국제통합제조산별에도 연대투쟁들을 조직하고 있고요.
음.
그 외에 삼성의 노조 착취가 국내에서만 이루어지고 있는 게 아니라 노조 탄압에 대한 행위들이 국제적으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브라질에서는 노동법을 위반하고 있고, 인도네시아에서는 노동조합을 파괴하고 있고, 중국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아동노동을 실행하고 있는 거고요. 이런 문제들은 국제노총 안에서는 이미 다양한 국제적 노총들이 확인을 한 사업 사례들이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그걸 취합해서 아마 국제노총 차원에서도의 삼성에 대한 대응 계획들을 아마 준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2차 집회도 삼성 본관 앞에서 열리는 건가요?
이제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를 중심으로요.
네.
열사가 있었던 천안 사무소도 계속 진행을 하고 촛불 문화제를 진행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규모가 되는 집회는 삼성 아마 전자 본사를 중심으로 열리겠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이 전태일 열사께서 몸을 불사른 지 43년이 되는 날이죠.
예, 예.
43년 전 박정희 정권 때와 지금 박근혜 정권의 노동정책 또는 노동자들에 대한 그런 입장, 이런 것이 어떻게 같고 또 어떻게 다르다고 보십니까?
먼저 다른 점은요.
네.
그 시대에는 민주주의를 이렇게 제도로서 얽매이고 총과 칼과 폭력에 의한 탄압이었다면 지금은 그렇진 않죠.
네.
그렇진 않은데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언론이 왜곡해서 보도하지 않고 그 다음에 노동자들에게 노사에게 동일한 기준으로의 법 적용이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노동자들에겐 가혹하고 사용자에게는 관대한 것, 이것이 아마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현 정부의 노동정책에서는 노동정책이 없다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이미 아주 작은 예이지만 청와대 수석비서관들 중에 노동의 직함을 달고 있는 자리는 없습니다.
음,
고용복지수석은 있어도 예전에 있었던 뭐 노동복지수석이라든지 노동의 전문가가 이 정부에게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현 정부의 노동정책은 아무것도 없는 무정책이 무노동정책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박정희 정부 시절에는 제가 그 시대를 잘 살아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총과 칼과 민주주의를 통해서 실제로 폭력적 행위들이 가해졌고요. 지금 현 정부하에서는 좀 교묘할 정도로 노동자들에게 불리하고 그리고 또 아까도 했던 손배가압류, 그다음에 가혹한 처벌들을 중심으로 경제적, 그다음에 사회적 어려움들을 겪게 하는 탄압이죠.
네.
오히려 좀 더 전방위적으로, 그다음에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교묘할 정도로 노동자들에게 고통을 주는 그런 탄압 정책으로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간단하게 한 가지만 여쭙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민주노총 위원장에 당선되신 지 벌써 넉 달이 다 되었더군요.
예, 예.
지난 넉 달 동안의 시간들, 신 위원장께는 어떤 시간들이었습니까?
예. 고통의 시간이었고요.
네.
그거는 온갖 곳에서 투쟁하는 노동자들의 모습과 목소리가 가슴을 이렇게 아프게 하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사람들 속에서 80만 민주노총의 희망과 1600만 노동자들의 희망을 보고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프지만 희망의 내일을 만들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준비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모란봉 다녀오신다고 했는데요. 전태일 열사의 기운 많이 받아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노총 신승철 위원장이었습니다.
예.